지점토를 하나 구입합니다. 둥글게 만듭니다. 둥근 것을 바닥에 쳐서 원뿔 모양을 만듭니다. 맨 나중 원뿔 모양 밑에 구멍을 뚫어서 빨리 마르게 합니다. 다음에 마사지로 들어가겠습니다. 한 백 개 후에 마사지 tool을 놓습니다. 뒷목 지압합니다. 머리 밑에 쏙 들어간 부분을 골고루 눌러줍니다. 승모근은 세워서 잡은 다음에 힙을 들면서 승모근을 눌러줍니다. 손등을 눌러줍니다. 다른 손으로 누르면서 지압합니다. 두뇌 발달에 좋습니다. 회춘점을 눌러줍니다. 다른 손으로 눌러주면서 강압을 조절합니다. 장의 발달에 좋습니다. 어깨, 날개 두치 밑을 눌러줍니다. 허리는 등뼈 중심으로 양쪽에 허리 부분을 눌러줍니다. 뼈에 누르시면 아니 되십니다. 엉치를 눌러줍니다. 발바닥을 눌러줍니다. 다른 발로 눌러주면서 압력을 조절하면서 발바닥 여기저기 눌러줍니다. 여러분이 장거리로 버스를 타거나 비행기를 타고 여행할 때도 의자에다 놓고 등을 지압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피로가 많이 쌓이지 않습니다. 이거의 자세한 동영상은 도전 영어로 수학티비에 있습니다. 거기를 참고하셔서 자세히 하시기 바랍니다.